안녕하세요. 우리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동산마을호반베르디움22단지 아파트의 단지 정보, 교통정보, 학군 정보, 주변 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동산동에 위치한 동산마을호반베르디움22단지는 2012년 10월에 준공이 되었고 건설사는 주식회사 호반건설입니다. 동산마을호반베르디움22단지의 최고층은 30층, 최저층은 8층으로 총 세대수 1426세대이며 세대당 주차 대수는 1.53대입니다. 동산마을호반베르디움22단지의 면적은 112제곱미터에서 114제곱미터까지 면적에 따라 방 3개와 욕실 2개짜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3호선 삼송역으로 차량 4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가 가까워 빠른 교통망을 품고 있습니다. 고양 동산초등학교, 고양중학교, 고양 동산고등학교 등이 단지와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보 15분 거리 안쪽으로 스타필드, 하나로마트 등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도보 9분 거리에 동산 꽃맞이 공원이 있어서 주말에 가족과 함께 나들이하거나 산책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지금까지 동산마을호반베르디움22단지에 대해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우리 집 부동산과 함께 더 많은 단지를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